어디 가세요, 어머니?
아유, 산소에 간대.
아버지 산소가 여기 있구나. 잘 모셔놓으셨네.
아이, 그네.
다리가 너무 아파요, 어머니?
괜찮아, 힘들어.
힘들지? 천천히. 응, 그만. 힘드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응. 응. 몸이 아프니까 뭐, 다 힘들지 뭐. 그죠? 몸이 아파서 다 힘들어.
아이고, 당신 보러 왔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다리가 아파서 힘들고, 그죠?
숨 차서래.
숨도 차고. 얼마 만에 올라오시는 거예요? 아버지 묘소에?
몰라, 언제 왔다 갔는지. 명절 때도 애들만 오지 난 안 와.
옛날 저 30년 전에 아버지 돌아가시기 전에 기억 많이 나세요?
많이 나지. 만날 일만 했으니까.
그렇지.
밥 먹으면 일만 해라. 7살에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13살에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그리고 혼자 13살서부터 남의 집에 가서 일해주고 밥 얻어 먹었지. 밥만 얻어 먹었지 뭐. 그래가지고 나하고 24살에 결혼했어. 24살에 결혼할 때 쌀을 좀 받아서 모은 게 한 10가마니 됐대. 그걸 팔아가지고 논을 너마지기 사고 나하고 결혼했어. 그리고는 그러면서부터는 그 해서부터는 새벽같이 나가 밭에 가서 밭 매고 논에 가서 논 풀 깎고 뭐 내 일을 하니까 더 아주 열심히 해서 애들 너희 키우느라고 그거 고생 안 시키고 밥 굶기지 않고 먹이고 살굴라고.
They will come, they will go, make us special. Oh, don't give
내가 내일 요번 월요일 날 다리를 수술을 하러 갈 텐데 잘 되게 좀 봐줘요.
어머니 뛰어다니면 좋겠다. 네?
숨도 안 찼으면 좋겠어.
그러게.
How unfair it Just our love.
구루마 안에 가위가 있어, 가위.
뭐, 가위로 뭐 하시게요?
가위로 잘라야 돼.
어느 거? 뭘 자르는지 알려줘봐요.
아이, 가위 가져와야 가르쳐주지.
<laughs> 그 나무 자르는 가위?
가위가 있어. 예.
응. 전지 가위? 가져올게요, 어머니. 자, 계세요. 금방 올게요. 응? 전지 가위. 이거요, 어머니?
예.
이 나무 화살나무?
꽃잎나무 이게.
응.
이게 이렇게 중단을 잘라 놓으면 내년에 여기서 순이 나와서 잘 달려.
네. 내년에 순 나오는 거 드시는 거죠?
예, 이게 나만 새로 순이 나와야지 좋아.
네. 제가 할게요, 어머니. 저 보세요. 제가 할게요. 순 나오는 거. 응. 응.
얼마든지 가지가 나오니까
네. 아주 이쁘게.
여기 잘라줘요. 저 밑으로.
이거 밑에.
예, 예.
응. 아자. 두껍다, 밑에.
여기 잘라줘.
잘라서.
이게 뜯어 먹고서도 그렇게 순이 나온 거야.
너브레. 그러니까, 너브레. 이런 거. 너브레한 거. 아따, 많이 했다. 어머니, 끝.
그거 왜 꼭?
요 위에? 여기 또 있었네? 아니, 몇 그루 심겨? 응? 아, 진짜 많이 심으셨네?
좋지요. 내가 할 건데. 내가 이제 수술하고 못 하잖아, 또. <laughs> 오후에는 밥 사주지. <laughs> 갑시다.
예, 가요, 어머니. 가요. 가면서 뽑게. 응.
<laughs>
응. 받았어.
이렇게 했다, 이렇게 했다. 이렇게.
됐네, 온도가. <laughs> 뜨겁지 않게, 너무 뜨겁지 않게 해드릴게.
따뜻하면 돼.
맞아. 뜨겁지 않게.
아니, 내가 자꾸 움직이려서 그러는데 뭐 가만히 있으면 덜한데.
그치. 어때요, 온도?
예. 시원해요. 응.
시원하지, 좋죠? 응.
에휴, 참.
무릎이 전체적으로 이제 따뜻하니 피가 잘 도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예, 예. 아이, 근데 안 자고 그걸 누가 만나래. 이렇게 둘러놓는 거 가만히 있으면 편하니까 그냥 가만히만 있어.
그럼. 그렇지. 쉽지 않죠. 응, 쉽지 않아. 어머니, 이제 수술하고 나면 이제 좋아질 거잖아요.
예.
그러면 지팡이도 이제 안 짚고 다니실 텐데 이제 뭐 하고 싶으세요?
예. 아니, 나는 놀 때 많잖아. 저렇게 노는. 할머니들이 나 아니면 화투를 못해. 내가 들어야지 화투래.
어머니, 그러면은 이제 화투도 치고 어디 또 여행도 가시고 하려고요?
아니, 걸음만 잘 걸으면 여행도 가지.
그럼 그럼. 이제 저 부지런히 많이 다니시고 구경도 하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세요.
응. 예, 예. 고마워요.
고맙기는요, 어머니.
아유, 내 부모한테도 그렇게 못하잖아. 지금 바쁜 세월에. 엄청 고마워. 너무 고마워.
<laughs> 편히 쉬세요, 어머니.
예, 예.
예. 어머니, 저 이제 집에 가요. 수술 잘 받으시고, 어?
예, 예.
저기 무릎 잘 나으면 여행도 좀 다니시고, 천천히.
아, 아유, 낫기만 하면 여행 가고 말고.
응. 그럼, 어머니, 요거 어머니 공책이에요.
예.
공책.
그거 어디서 났어?
아이, 이거 저, 사왔어요.
어디서 사와?
저기서 문방구 가서.
아이, 참나, 원.
여기에다가 또박또박 글씨 연습하세요. 알았죠? 응.
무슨 글씨가 칸이 커?
네, 그럼요. 어머니 공부하기 좋은 걸로 해놨어요.
아이고, 참나.
응.
두꺼운 것 같은데.
두껍죠. 몇 권 돼요.
이걸 언제 다 쓰라고.
천천히.
나 병원에 가는데.
그때 가가지고 심심하면 누워서도 하고, 그러면 되지. 옆 사람하고 얘기도 하면서.
그래, 갔다 와서 해지.
예, 그래요, 어머니. 저 가볼게요.
나 내 나이가 늙어서 좀 창피해서 그런 데 가서.
응. 아이고, 참, 수술 잘 받으시고요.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어머니, 건강하세요.
예.
네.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어머니.
예.
예, 가볼게요.
예.
예. 어머니 이제 막 뛰어다녀요, 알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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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술 끝나고.
또 만나요.
예, 어머니.
예. 잘 가요. <laughs> 머슴 잘 가요. <laughs> 아이, 참말. 아유, 이거 고맙게 이렇게 받아서. 아이고, 10개네? 기적, 운, 동, 화, 고, 마, 슴, 니, 다.
부족한 내 마음이.